거제대교 독수리 식당, 거제시 사등면 견내랑 1길 85. 독수리 날다. 몽골에서 거제까지. 견내랑 거제 독수리 식당. 독수리 왕자님들 몽골, 철원, 고성, 거제, 견내랑까지 무려 3,000km를 넘게 날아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독수리 왕자님들 식사는 고기에 독이 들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곳 텃세 까마귀들이 소고기, 돼지고기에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먼저 먹어보아요. 까마귀들은 기미상궁 역할을 하죠. 독수리 왕자님들 수라를 들기 전 고기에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확인하는 절차 같은, 그러면서 고기를 마구 먹어버리네요. 그런데 왜 독수리들은 죽은 사체만 먹을까요? 독수리 왕자님들 노래도 잘 부르고 울기도 잘 울어요. 독수리는 새들 중 시력도 제일 좋은 6.0이나 되며 알바트로스 새보다는 작지만 나르는 새들의 왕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왜 죽은 것만 먹을까요? 여러분 검색해 보세요. 통영거제 환경운동연합 원종태 사무국장님과 또 한 분이 쇠고기와 돼지고기 비계 덩어리 포함 100kg을 뷔페식으로 놓아주고 있네요. 먹고 싶은 것 알아서 먹으라고. 2022년 2월 11일 목요일 물때 조금 음력 1월 11일 거제도의 목요일 조석간만은 고 118cm, 저 58cm, 7번의 물때가 예상됩니다.
오, 하나 떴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이제 저기 일종의 이제 대장이에요.
오, 온다, 온다, 날아온다, 날아온다. 오, 대장님.
대장님 오셨습니다.
그래 이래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거든.
대장님 도착하셨습니다.
이제 저리 모여가지고 좀 이따가 또 너무 속에 빠졌어. 덩치에 대해서. 뭐 까마귀가 저거 먹는다고 아깝다고 하지만 방금처럼 똑처럼 그런 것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빨리 좀 먹어보세요. 예.
갈매기는 장난기가 많다.
사람들 친구들끼리 장난치듯이 빵 사갖고 우리 어릴 때 보면 바보야, 바보. 바보야, 바보야, 멍청이야. 기다렸어야 되겠다. 이제 또 왔어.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